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청정지역 진도인데요. 저는 오늘 우리 집 간장 담는 날이어서요. 그래서 오늘 지금 간장을 막 담았어요. 아라리콩으로요. 전번에 대전에서 오면서 간장 담으려고 콩을 준비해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푸짐한 날씨가 너무 비가 3일 오더니 너무 맑고 정말 아름다운 좋은 일기입니다. 하늘이 청명하고 미세먼지 하나 없는 날에 오늘 진도표 간장을 아라리콩으로 담았어요. 1년 농사를 했네요. 철렁철렁 철렁철렁 하나를 간장을 부었어요. 쫄아들기 때문에 간장을 물을 마음껏 붓습니다. 이제 얘가 스며들면 더 쫄아들고 또 햇빛에 쫄아들어서 콩 5kg, 1kg 조금씩 넘는다겠지. 한 5kg 안 되게 해서 이거 이제인의 항아리로 해서 하나 지금 담았는데요. 간장이 잘 맛있을 것 같네요. 소금 먹는 것보다 낫겠죠. 조선간장이니까. 그래서 지금 열심히 망에다 해서 다 해서 소금을 깨끗이 걸러서 계란에 <laughs> 띄워서 맞춰서 이제 한 항아리를 지금 막 부었습니다. 자, 청정지역에 간장 담는 날. 식기 끝날 전 이것도 일이 많네. 그래서 지금 간장을 푸짐하게 하나 넣어서 이 항아리에 메주 콩을 지금 한 5kg 조금 안 되게 한 4kg 500원 나오겠네요. 그래서 지금 막 넣어서 지금 메주 간장을 이제 막 끝냈습니다. 아이고, 난리가 아닙니다. 아이고, 일이 많습니다. 일이 많아. 잘 담궜다. 자, 맛있는 간장을 담았습니다. 간장 먹고 싶으면 나중에 이제 특급 열차 타고 올라오세요. 한 통씩 드릴게요. 아이고, 제이야, 니네 메주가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다. 메주가 된장이 너무너무 맛있게 익고 있다. 다 익은 것 같다 벌써 색깔 보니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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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이 맛있게 잘 익고 있어. 엄청 줄었단다 이것도. 아이고, 그 철렁철렁 넘쳤는데 이제 된장 이렇게 많이 줄었네요. 갖다 먹어도 되겠네 이제.
간장도 푸짐합니다. 아우, 맛있겠다. 잘 졸아서 익으면. 여기다 이제 고추, 숯하고 고추도 갖다 띄우고. 자, 아주 멋있는, 자, 간장을 담았습니다. 와, 아주 맛나겠네요. 멋지다, 이렇게 담으니까. 아, 우리 집의 아기 화분도 보여줄까요? 마삭 올리는 화분에 사이사이 귀염둥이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 아, 하늘이 얼마나 푸르고 이쁜지. 아, 너희들도 진짜 이쁘다. 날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맑고 청명합니다. 아, 우리 집 아가들도 다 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펴주었어요. 이쁘다. 아유, 귀여운 꽃들. 아, 숨이 위에다 이렇게 마삭을 다 철사로 튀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우, 하늘 너무 멋있죠? 오, 진짜 청명합니다, 오늘. 아, 너무 아름다운 청명한 하늘입니다. 와, 이 청명한 하늘 아래서 우리 집에 지금 간장을 담았습니다. 아, 아직 청소는 아직 안 했고요. 지금 막 끝내고 사진 촬영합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새들은 지집에 울어주고요. 너무 멋집니다. 아, 진짜 공기가 너무 좋아서 진도는 저는 그런 것을 보고 행복해합니다. 산과 자연, 바람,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꽃과 정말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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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서 진짜 꽃에 위로받고 나무에 위로받고 하나님의 주신 자연을 보면서 저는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이게 환경이 좋으니까 행복함을 느끼는 건 말을 할 수가 없고요. 정말 주어진 공기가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정말 나이가 먹고서 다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거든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공기가 신선합니다. 아, 진짜 청명하다. 아, 와, 어제 바람 불고 나서 비 오고 나서 이렇게 맑고 깨끗할 수가 없네요. 안 그래도 청명한 데다가 더 맑고 청명해요. <laughs> 새소리 잘 들어보세요. 우리 백장미가 이렇게 아름답게 잘 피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예뻐요. 우리 집 마당에는 5월의 장미들이 지금 너무너무 예쁘게 색깔대로 지금 다 펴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싱그럽고요. 너무 예쁘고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clears throat> 제일 늦게 피는 거 얘도 이제 폈네. 아우, 새소리 좀 잘 들어보세요. 살랑살랑 바람과 함께 우리 고구마도 잘 살았군요. 오, 옥수수 많이 컸다. 저 밑에 우리 작은 미니 정원들의, 아우, 새소리. 미니 정원들의 꽃 좀 보세요. 아우, 지금 너무 예쁘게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아, 아름답습니다. 아, 고루고루 다 펴가지고 진짜 예쁘다. 이제 빨간 꽃이 연사롱이 딱 집 가에 둘러싸고 돌에 둘러싼 게 다 지고 났어요. 지고 나서 이제는 또 이렇게 주변으로 미니 정원과 이런 아이들이 분홍색과 빨간색, 연보랏빛을 띄우면서 아주 예쁘답니다. 꽃들이. 아, 청명한 하늘. 오, 진짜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하늘이. 와, 아, 진짜 청명하고 좋다. 비가 오고 나서 미세먼지 하나 없죠. 너무 깨끗하고 아름답습니다. 아유, 진짜 오늘날 끝내준다. 제일 맑고 아름답고 행복한 날에 간장을 담았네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청명원하네. 시간이 또 너무 많이 되면 안 넘어가지. 몇 분이야 이거. 빨리 해야 되겠다. 이것도 예쁘고요. 이것도 보세요. 이번에 우리 다육 경매장 가서 이거 다육 경매장이 아니라 이거 뭐야 저 분재 난 경매장에 가서 이번 주일날 주일 보고 경매에서 갖고 온 아이예요. 굉장히 예쁘답니다. 아, 아름답죠? 예쁩니다. 공기 너무 좋다 진짜. 공기 너무 신선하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도에 오시면요, 자연만 바라보아도요 정말 행복하고요, 너무 아름답고 멋지고요, 정말 공기 좋은 곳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나이가 드시면 다 진도로 와서 사셔야 돼요. 청정지역 보배섬 진도예요. 그래서요 너무 맑고 상쾌하고 아름답고 너무 행복합니다. 진도에 오시면 진도의 그 멋진 대명도 구경하시고 한 번씩 다 놀러 오세요. 와서 노예 자리 잡고 사시면 또 좋고요. 너무너무 아름답고 행복합니다. 우리 버섯은 가을쯤 돼야 이제 나올 것 같아요. 1년 돼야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 열심히 물 주고 잘 키우고 있습니다. 아우, 대추도 많이, 너무 좋다. 매발톱 아직도 꽃이 피었네요. 청정지역 진도에 여러분들이 잘 못 오시니까 사진들 많이 보고 부족한 점이 있어도 이해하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만끽하세요. 저는 자연을 좋아하고 사랑한답니다.
저 위에는 저희 집 머위대예요. 머위대가 엄청 많이 번져서 요즘에 이파리도 아직도 먹을 수 있고요. 머위대도 나물하면 정말 좋은 재료 식품이 돼서 맛있습니다. 아, 진짜 청명하다 오늘. 자, 여러분들 아름다운 청정 지역에 한 번씩 놀러 오시고 노후의 자리도 잡고 살아보세요. 정말 행복하고 공기가 좋아서요. 돈 많은 게 행복이 아니에요. 자연과 같이 마음을 치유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 정말 돈 많은 것보다도 행복한 곳이 진도랍니다. 많이들 놀러 오세요. 좋은 하루들 잘 보내세요.